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아내입니다. 요즘 외식하기 힘드시죠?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맛있게 유가네 닭갈비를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유가네 온라인몰에서 유가네 닭갈비를 주문하실 수 있어요. 오늘 저녁 메뉴는 유가네 닭갈비와 마늘, 파, 떡볶이 떡만 준비해주세요. 마늘부터 썰어주고 대파도 썰어줍니다. 웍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마늘과 파를 먼저 볶아주세요. 오늘의 주인공 유가네 닭갈비. 음, 우와, 맛있게 생긴 거 보이시죠? 양념이 진짜 최고였어요. 유가네 닭갈비를 넣어서 볶아줍니다. 지글지글 맛있는 소리. 저는 닭갈비에 떡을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해요. 냄새가 아주 예술입니다. 유가네 쫄면은 따로 삶아서 넣어주면 좋아요. 끓는 물에 이, 삼 분만 데쳐주세요. 그리고 닭갈비에 쫄면까지 넣어서 볶아주시면 끝이에요. 하이라이트는 치즈죠? 여기서 불은 약불로 줄이시고 뚜껑을 덮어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마지막에 파슬리 가루 조금 넣으면 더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 이번엔 유가네 볶음밥을 볶아볼게요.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유가네 볶음밥을 넣어주세요. 닭갈비도 맛있는데 이 볶음밥도 진짜 예술이었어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유가네 볶음밥을 볶다가 얇게 펼쳐준 뒤 약불로 줄여주세요. 그 다음 치즈를 넣어주시고요. 뚜껑을 덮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기만 하면 된답니다. 맛있게 익은 거 보이시죠? 파슬리 가루 넣고 맛있게 먹어볼게요. 혼밥으로도 좋겠더라고요. 닭갈비 먹고 싶을 때, 혼자 먹기는 부담스러울 때, 그럴 때 즐기시면 너무 좋아요. 너무 맛있었어요.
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른다는 표현을 이때 사용하는 거겠죠? 그런데 사장님, 양 좀 늘려주세요. 너무 맛있는데 좀 부족했어요. 이제 당면부터 다시 불려볼게요. 파채를 썰어줍니다. 이번엔 유가네 닭불고기예요. 달콤하고 맛있는 간장 양념으로 이건 아이들과 먹어도 괜찮겠더라고요. 양도 진짜 많아요. 삼, 사인분은 거뜬히 될 것 같은 양이었어요. 웍에 기름을 두르고 파채를 먼저 볶아서 파기름을 내주세요. 그러면 더 풍미도 살고 맛도 더 좋아진답니다. 유가네 닭불고기를 넣고 계속 볶아주세요. 그리고 조금 전에 불려둔 당면을 넣어주세요. 마지막 고명으로 깻잎을 송송 썰어서 올려줍니다. 통깨도 약간 뿌려주고요. 맥주가 빠질 수 없죠? 혼술 안주로도 되게 좋겠더라고요.